왜 살았다!
오늘은, 오늘은 한번 이, 뭐지? 아, 어, 내가 잘못 눌러버렸어. 서바이벌. 오징어는 척추가 있다? 오! 눌러봐야지.
아, 왜 가까운 오.
아, 척추가 없구나.
아니구나. 호고.
아, 이거 뭐야. 음, 서바이벌 십으로 가자.
응.
고! 과연? 방곤. 아, 틀렸구나. 한 번도 못 이겨 죽는구나.
아니요. 홀크가 쳤어! 홀크가 쳤어.
유월 육일은 삼 층이다. 오! 이거 맞지 않아요? 맞아. 세상에서 가는 놈은 러시아이다. 오케이.
둘.
러시아 맞죠, 여러분? 잘 가요. 사요나라. 우리나라에도 메모가 있다? 오케이. 제발.
오.
긴가민가가 아니죠, 이쯤?
헐, 드래곤이.
십은 그네? X. 간다!
오.
What the? 아, 한 개 남고 죽어버렸네요.
야, 두.
네, 그러면 다시 가보도록 하죠. 아직 제가 십에서 우승을 하면 제가 오십으로 갈 거.
오야, 결승전이야. 두.
단일 킬로미터는
것이다.
써야지!
당연하지.
킬로미터를 써야 하지 않나요?
아, 얘가 우승이 됐어.
와, 동생이 지금 하고 있어. 월드컵은 그냥 X. 오, 와, 안 맞았어. 이 게임에 강아지 캐릭터가 있다?
어.
이, 있겠죠? 거북이 캐릭터도 있으면?
이거 진짜. 왜 눈사 뜨잖아.
아, 아!
너는 남준이 나?
와, 다 죽었어. 괜히 갔네요. 음,
헐, 헐크가 죽여.
고! 재밌겠다.
음, 오, 오,
빨리 하자. 아, 아니야, X. 아, 헬로키티가 고양이가 아니었어요, 여러분.
컴퓨터 X. 아, 맞구나. 아, 얘가 우승이 됐어. 헐.
재밌노. 맞았다. 소세지 가시. <gasps> 와, 헐크가 때려?
형아, 나 이제 강아지야.
원영아.
매운, 매운 눈은 몇 초만에 안 난다. 오, 키카.
가만히 있었는데 맞췄어요?
아니구나.
깝.
오. 와, 우승! 여러분. 기분 짱 좋아. 제가 드디어 이겼습니다.
난 얘거든? 형아, 야, 일반은 얘지만 나는 얘거든? 안 되겠다.
재밌어요.
백으로 해주자. 사, 이, 고!
아, 아니에요. 이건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
으, 이제 독일 사람이다. 야! 불조.
캡틴 코리아!
다다다다.
자, 바뀌었습니다. 캡틴 코리아. 자, 그러면 이제 오십 갑니다.
근데 내 생각도
모바일 인터넷 속도는 미국 세계 일 위다.
아, X인데. 아, X인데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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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.
훅.
아, 아니군요. 통나무에 밀려갔어.
눌러서 시작.
커. 안 돼. 이대로 죽을 순 없어.
다그 뻥과 숨좀, 아?
셋.
X.
오백 원은 동전에 두루미가 새겨져 있다.
No, no, no.
오! 맞잖아.
어, 뷰, 뷰, 라.
세계에서 가장 큰 무기는 이집트에 있다.
다다다. 고. 아, 왜 아니다. 오.
아니군요. 헐. 내가 이렇게 죽을 줄이야.
헐, 헐크가 날 죽였어. 오, 헐크라니, 이 포비님인가?
음, 전화가 왔군요. 그러면 잠깐만요.